요즘 이런 문구 자주 보이시죠? 중국 수입 소파가 저렴한 건 사실입니다. 국내에서 만들면 비싸질 거라 생각하시죠? 하지만 비다디자인가구는 국내 생산이면서도 중국 수입 소파와 같은 가격대로 자신있게 준비했습니다. 대신 완성도는 확실히 다르죠. 중국 수입 소파가 아닌 믿을 수 있는 국내 생산에 이태리 가죽 소파가 100만 원대라면 어떠신가요? 이 소파는 꼭 필요한 요소만 담은 깔끔한 디자인입니다. 허리는 편안하게 받쳐주고 머리 끝까지 편하게 기댈 수 있는 높이감이 정말 좋아요. 군더더기 없는 직선 디자인이라 유행을 타지 않죠. 이 소파는 컬러부터 따뜻한 모던한 디자인이에요. 이 부분에 있는 쿠션이 허리를 한 번 더 받쳐주어 앉았을 때 편안한 느낌이 들고, 높이 조절한 팔걸이는 높이면 누웠을 때 편하고 낮추면 공간이 넓어 보입니다. 소파 방석도 더 여유있게 쓸 수 있는 실용적인 소파예요. 마지막으로 이 소파는 헤드레스트 각도가 조절이 되어 목이 딱 편한 각도로 기대기 좋고, 팔걸이 부분은 투톤 컬러로 되어 있어 포인트가 됩니다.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곡선 라인이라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요. 실제로 매장에서 제일 많이 선택되는 소파입니다. 방금 제가 소개해드린 세 가지 소파 어떠셨나요? 이 세 가지 모두 국내에서 직접 만든 100만원대 이태리 가죽 소파예요. 중국 수입보다 합리적이고 퀄리티는 확실하죠. 국내 제작 소파의 가장 큰 장점이 뭔지 아세요? 바로 주문 제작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집의 크기, 컬러, 분위기에 맞춰 내 스타일대로 맞출 수 있죠. 공간이 다르듯 소파도 달라야 하니까요. 자세한 견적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국내 제작이라고 남겨주세요. 비다디자인가구에서 직접 안내해 드릴게요.